호접란 인기 상품 추천. 비비플라워 호접란 만천홍 쌍대 호접란은 정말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꽃이 화사하고 진한 색감이 인상적이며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밝혀줍니다. 배송 상태도 좋았고 꺾인 부분 없이 도착했어요. 이 난초는 반음지에서 잘 자란다고 하니 베란다나 밝은 실내에서 키우면 좋겠더라고요. 꽃말이 행복이 날아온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관리가 쉬워 오래도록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됩니다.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미니정글 호접란 공기정화 식물은 정말 예쁘고 우아한 매력을 지닌 식물이에요. 분홍색 꽃이 화사하게 피어 있어 집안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줍니다. 포장도 아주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배송 중에도 꽃잎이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도착했답니다. 국내산으로 신뢰할 수 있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서 만족스러워요. 특히 공기정화 기능이 있어 건강에도 좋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잎과 꽃 상태도 싱싱하고 관리하기도 쉬워서 바쁜 주부에게 적합한 식물이네요. 이쁜 화분에 심어놓으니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하더라고요. 정말 추천합니다. 비비플라워의 호접란 나오미골드 골드 쌍대 호접란은 정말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화사한 노란색 꽃이 집안을 밝게 해주고 싱싱한 상태로 배송되어 만족스러웠습니다. 난초는 기르기 쉽지 않다고 하더니 꽃잎이 떨어지는 것이 아쉬웠지만 관리 잘하면 오래도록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품 스펙도 꼼꼼히 확인하니 신뢰감이 더해졌습니다. 특히 제조국과 인증사항이 명시되어 있어 믿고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난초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